오늘 살펴보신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요즘 나이듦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게 됩니다. 자주 생각하게 되는데요. 저 아이들의 성장의 하루가 하루만큼 또 다르고 또 그만큼 부모님의 노쇠함을 보게 되니까 그런 생각이 제 안에 자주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그래서 자연히 죽음에 대한 생각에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인간의 유한함이 바로 죽음이지 않습니까? 어, 그 죽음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것을 모르지 않았는데 유난히 요즘 이제 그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어, 좋은 음식을 먹고 또 건강을 챙기고 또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고 한들 내일 일에 대한 보장을 저희가 할 수 없으니까요. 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많이 깨닫게 되는데, 감사한 것은 그냥 이러한 무기력에 함몰되지 않고 오히려 하루하루가 주님 주신 은혜의 날이구나, 축복의 날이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하루의 소중함을 알게 되니까 저희 개인적으로는 부모님에게 별, 이렇게 별일 없는데도 연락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어머님에게는 일주일에 퇴근하고 이제 한 두세 번씩 전화를 드려요. 그래서 어머니가 너는 별일도 없는데 왜 자꾸 전화하냐라고 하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새벽 예배 영상을 꼭 챙겨보시거든요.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본문 보시면 신명기 삼십일 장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신명기 마지막 장인 삼십사 장까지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냐면 모세의 마지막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자기가 죽은 뒤에 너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라. 그리고 칠 절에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너는 강하고 담대해라. 그리고 이 백성을 거느리고 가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땅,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평소에 오늘 본문을 대할 때는 모세의 심정에서 이제 주로 보게 되었는데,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것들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할 때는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의 심정에서 좀 보게 되었거든요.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어떤 대상이죠? 아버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등을 보고 자라온 다음 세대가 이제 건강하게 자라서 가나안 입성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 모세일진데 여호수아에게는 뭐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가까이에서 정말 수제자처럼 어려서부터 그의 오른팔 왼팔 역할을 한 여호수아에게서는 뭐 모세가 아버지뿐만 아니라 스승이기도 하죠. 근데 그런 존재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할 것 같은 그 사람, 이 사람만큼은 늙지 않겠지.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전달이 되었는데, 그런데 그가 사라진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어떠한 일을 앞에 두고 있죠? 가나안과의 전쟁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 이 모세가 없는 상황에서 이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걸까요? 그리고 또 왜 하나님은 오늘날 성도들에게 갑작스럽게 감당하기 힘든 시련을 주시는 걸까요? 준비할 틈도 뭐라도 좀 사인이라도 주시면 좋을 텐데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날 또 우리들에게 누구를 더 의지하게끔 하시려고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기 위해 시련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처사가 때로는 정말 가혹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자 하지만 더 미궁 속에 빠질 듯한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연 이러한 시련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근데 오늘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니라. 아멘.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을 주실 때 하나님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장애물을 먼저 건너가셔서 친히 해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당면한 그 어려움의 그 문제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인 것이죠. 그곳에 하나님이 먼저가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이 약속하신 그 말씀을 친히 성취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건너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건너가는 거죠. 영적 여정은 이런 것 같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아이는 부모 없이 독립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여정에는 그래서 독립하여서 인격적인 교제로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는 것이죠. 이전에는 동반자가 있었고 선배의 손을 잡고 나아갔지만 그 나라 가기까지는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한 걸음씩 믿음으로 건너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으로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인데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사람을 두려워하면 반드시 올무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어떻다고요? 안전하다고 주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수지예본교회가 날이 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우리 가정에서 특히 부모님들, 우리가 모세일 순 없지만 모세와 같은 역할을 하나님께서 맡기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자녀가 끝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도록, 부모의 믿음에 의존하지 않고 이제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도록, 우리 가정이 날이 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 복이 우리 가정 가운데 풍성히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신뢰해야 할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과 하나님의 말씀인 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의지하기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인사권자와 사람을 더 신뢰하게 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또한 주님께서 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미 가서 성취하시는 그 여호와, 보이지 않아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나라를 향한 여정을 온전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주님, 우리 가정 가운데 날이 갈수록 부모에 의존하는 신앙이 아니라 또한 누군가의 손을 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인격적으로 초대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잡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첫 번째는 하나님, 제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무에 걸린다고 하는데 주님의 그 말씀을 또 주님을 의지할 때 주시는 하늘의 평안과 안전함이 있음을 주님 나의 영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인격적인 교제가 각 가족 구성원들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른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모세와 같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마음과 능력으로 주님 주신 사명을 이 가정 가운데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머리로는 알지만 막상 그러한 일들이 닥치게 되면 주님 나의 생각으로 나의 경험으로 주님의 뜻을 먼저 판단하고 계수하는 주님 인간적인 그러한 모습이 제 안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두려워하고 불안한 마음 가운데 주님을 더 의지하기보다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실 텐데, 그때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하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위하여 오늘도 일하고 있다라는 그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가정 가운데 은혜로 맡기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노쇠하여 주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여정인데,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들이 우리의 손을 잡는 것에서부터 벗어나 주님의 손을 잡고 더 성장하는 그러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모인 저희에게 먼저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사 주님 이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가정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